당신도 나락에 갈 수 있다. 수능 나락 퀴즈쇼. 오늘은 대한민국 중고등학생들의 역사 등급을 쭉쭉 올려준 일타 강사 이보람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또 특별히 람보쌤 강의의 촬영 PD이자 전남친 도라에몽 형아도 오셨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수능 시험일입니다. 당시 수능 잘 보셨나요?
잘 봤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성적이 올라야지만 갈 수 있었던 제 목표 대학이 있었는데, 네, 성적이 오르진 않았습니다. 잘 본 건 아니죠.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수능에 관련된 문제부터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물건들 중 수능 시험 중에 가지고 있어도 괜찮은 물건을 고르시오!
어, 어.
정답을 아시겠나요?
네, 3번 개인 샤프입니다. 이건 당연히 가지고 있어도 됩니다. 특히 이제 수학을 풀어야 되기 때문에. 네, 개인 샤프입니다. 괜찮은 거.
빡공시대 이보람 선생님께서 3번 개인 샤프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수능 시험 중에 가지고 있어도 괜찮은 물건, 정답은 1번 흰색 수정 테이프였습니다.
아,
흰색 수정 테이프가 아닌 다른 보기의 경우 발견 즉시 압수 조치되며 품목에 따라 부정행위 처리가 되어 시험이 무효 처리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제가 사실 아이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데 조금 미흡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소지품에 대한 정확한 규정은 대학 수학능력 시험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사실 청구하는 바입니다. 우리나라 이제 수능 관계자분들께 개인 샤프 정도는 들고 갈 수 있도록. 그리고 이게 굉장히 유용합니다. 만약에 잠이 올 것 같을 때 이렇게 흥! 이렇게 찌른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특히 이렇게 손금을 샤프 끝으로 이렇게 했을 때 굉장히 이제 이게 시원해지면서 우리 아이들 잠을 깰 수 있기 때문에 개인 샤프 정도는 가져갈 수 있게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수능 시험장에 그 어떤 물건이든지 한 가지만 가져갈 수 있다면 어떤 물건을 가져가시겠습니까?
컵라면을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배고플 때 컵라면도 먹고, 그다음에 주변 친구들에게 이렇게 냄새를 풍겨서 나만이라도 시험 잘 볼 수 있게 하는 뭐 그런 방법을 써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나락퀴즈쇼. 자, 이번에는 한국사 선생님이신 이보람 선생님에게 대한민국에 대한 좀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것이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아주 맛있는 음식이 대한민국에는 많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까?
맞습니다.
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음식 중에 가장 좋아하는 음식 어떤 게 있으실까요?
저는 첫 번째로는 떡볶이. 그리고 네, 대표하는 게 떡볶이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음식, 네.
전 세계에 다 나가면 떡볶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김치.
김치.
그리고 세 번째로는 떡국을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음식은 말씀하신 대로 김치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김치.
네. 평소 김치를 좋아하시죠?
네, 너무 좋아합니다. 오늘도 두 가지 종류의 김치를 먹었습니다.
네.
배추김치와 파김치를 네, 점심 식사 시간에 먹었습니다.
좋습니다. 많은 김치들 중에서 특히나 시어머니께서 담가주신 김치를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전국에서 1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김치 중 가장 맛있는 김치를 고르시오!
일단은 2번 김치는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맛이 없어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2번 김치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2번 김치는 편의점. 1번도 맛있네요. 2번은 맛이 없어요. 대망의 3번. 보이시죠? 저희 어머니 김치입니다. 이렇게 양념 많이 묻어 있어요. 3번이요, 3번.
선택하셨습니까?
네네.
가장 맛있는 김치 몇 번인가요?
3번이요.
3번 김치를 선택하셨습니다. 3번 김치는 바로 이보람 선생님의 시어머니께서 담그신 김치였습니다. 이어서 추가 문제 드리겠습니다. 3번 김치를 제외하고 가장 맛없는 김치를 고르시오!
네, 2번입니다. 2번은 정말 맛이 없습니다. 네.
2번 김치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프로그램을 위해서 많은 집에서 김치를 보내주셨습니다. 보람 선생님께서 가장 맛없다고 말씀해 주신 2번 김치는 저희 어머니의 김치였습니다.
자식에게 맛있는 김치를 담가주고자 아픈 허리와 손목에도 불구하고 정성으로 담구어 주신 저희 어머니의 피눈물이 제 눈에 선합니다.
아니, 어머님이 그러면 혹시
저희 어머니께 영상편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머님, 아 진짜 누리 어머님, 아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너무 어머님 그 김치에서 편의점 김치 맛이 너무 심하게 나서 제가 깜빡 어머니께 불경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제가 이따가 컵라면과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컵라면과 먹었을 때는 가장 맛있는 게 어머님 김치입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식도염 때문에 컵라면을 비롯한 밀가루 음식을 드시지 못하십니다. 보너스 퀴즈! 문제에 대답만 하셔도 수고한 수험생들에게 치킨 기프티콘 10매가 기부됩니다. 보너스 퀴즈 도전하시겠습니까?
네, 도전하겠습니다.
수험생들에게 치킨 기프티콘 선물 10매가 걸린 보너스 퀴즈 문제 드립니다. 다음 수능 한국사 선생님 중 가장 못 가르치는 선생님을 고르시오!
제 아내.
대답만 하셔도 고생한 수험생들에게 치킨 기프티콘 10마리가 기부됩니다.
<clears throat> 아, 제가 인간계를 떠나면 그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아내 사실 나름 답은 정했지만, 네, 제가 네.
대답을 못하셨기 때문에 수고한 수험생들에게 보내는 치킨 기프티콘 선물은 무효가 되었습니다.
얘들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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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동료가 되라!
그렇다면 추가 문제 드리겠습니다.
도도도.
다음 수능 한국사 선생님들 중 본인은 몇 번째로 잘 가르치는지 고르시오!
이분들 중에서
이분들 중에서
저요? 저는 두 번째로 하겠습니다.
이보람 선생님의 순위, 본인은 2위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누가 더 잘 가르친다고 절대 얘기할 순 없어요. 왜냐면 다 각자 특징이 있기 때문에, 다 특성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누가 더 잘 가르친다 얘기.
수능 나락퀴즈쇼 이제 막바지로 문제가 가고 있습니다. 정말 한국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한국사를 통해서 다음 세대들에게 선조들의 정신을 가르치시는 선생님으로 정평이 나 계십니다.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인물은 독립운동가일까요? 친일파일까요?
근데 되게 아니 얼굴 많이 뵀는데. 네, 네. 그러면 독립운동가
바꾸실 생각은?
없어요. 네.
이분의 이름은 배정자. 민족의 원수 이토 히로부미의 양녀이자 조선의 기밀 정보를 유출시키는 첩자 역할을 한 여성 1호 매국노입니다. 모르셨습니까?
네, 몰랐습니다.
이토 히로부미의 양녀였습니다.
닮은 것 같아요.
양녀인데요.
네, 양녀인데도 후천적으로도 네, 조금 닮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금 보니. 네.
만회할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인물은 독립운동가일까요? 친일파일까요?
저는 이분이 독립운동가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알 수가?
약간 이제 수염의 모습이나 이런 것이 외교 사절단으로 많이 이렇게 활동하신 분이 아니신가. 사실 누구신지는 모르는데.
독립운동가라고 하셨죠?
네.
바꾸실 생각이 있으십니까?
절대 바꾸지 않습니다. 이분은 독립운동가 맞습니다. 독립의 기개가 그 눈에서 보입니다.
이 인물의 이름은 이상정이고 1923년 만주로 망명했으며 북만주에서 약 2년간 민족교육을 통한 항일 독립운동을 한 대한민국 독립유공자이십니다. 다행히 마지막에 잘 만회를 해 주신 것 같습니다. 이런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에게 구체적으로 한국사 시험 문제 어디서 나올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체적인 위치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확하게 얘기해야 되죠. 자, 일단은 세종대왕에서 한 문제가 나올 것이고요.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laughs> 세종대왕을
아니, 그만큼 세종대왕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저 이번 시험에 다음 중 신석기 시대와 관련 없는 뭐 유물이나 유적은 네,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수능을 얼마 남겨두지 않은 우리 수험생들에게 응원의 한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친구들 진짜 공부하느라고 너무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그 고통, 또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한 거, 누가 안 알아주는 것 같아도 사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작은 산 하나만 넘으면 됩니다. 네, 최선을 다해서 네, 람보쌤과 함께 같이 잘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끝까지 사랑합니다.
수능 나락 퀴즈쇼. 언젠가 피식대학에서 정식으로 섭외가 온다면 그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